이거는 근데 진짜 와, 시선을 너무 끈다. 왔다 왔다.
올 것이 왔습니다.
이거 진짜 우승 후보다. 이거는 이해할 수가 없.
예, 이름부터 구려요 그냥.
<laughs>
브론즈 때 어떤 유튜버가 이거 쓰면 다이아 간다 해서 샀거든요.
또 밴달 살려니까 그냥 세트 전체를 사는 게
Good evening everyone. 자, 이천이십오 년 최악의 스킨을 찾아라. 오랜만이네요. 아, 이천이십사 년 때도 최악의 스킨 찾아라 했었는데 그때 진짜 최악들의 최악 스킨들이 나왔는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스킨들이 나올지, 비슷한 스킨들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또 어떤 스킨들이 최악으로 뽑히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깐깐한 기준으로 바라볼게. 어, 진짜 디자인적으로, 외형적으로 하나를 뽑아서 문상을 드리도록 하고, 영상 시작 전에 영상 좋아요 누르면 안 좋은 스킨 다 안 뜹니다. 아, 진짜 나 안 믿어봐. 오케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아, 들리나요? 이번에 두 개를 들고 와도 된다 해가지고 두 개를 들고 왔는데, 이 쉘스파이어 팬텀은 일단 배틀 패스긴 한데 이거를 굳이 왜 들고 왔냐면 경쟁전을 할 때 팬텀 스킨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어쩔 수 없이 끼게 되는데, 중앙에 보면 초록색 공이 한 번 한 번 힐끔힐끔 보는데 그때마다 저기 와서 저를 죽이더라고요.
네.
그때마다
<laughs> 이거는 근데 진짜 와, 시선을 너무 끈다. 특히 발로란트에는 집중도가 되게 중요한데.
화면 움직일 때마다 공이 움직이거든요.
아, 맞네. <laughs> 셀스파이어는 사실 지난 편에도 다른 총으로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근데 아쿠아맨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총인데 너무 펄 같은 부분이 조금 난잡하긴 하네요.
스위치백 이게 외형만 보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클래식 스킨이 없을 때 이거 하나를 사뒀단 말이에요. 근데 이틀인가 삼 일 뒤인가 야시장이 열렸더라고요. 이게 브이피가 팔백칠십 얼마거든요. 근데 그 야시장에서 그 약탈자 밴단이 천팔십 브이피로 나왔는데 이거 안 샀으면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이런 실수 안 하려면 밴쿠버 구독해야겠죠? 이런 실수 안 하려면?
아, 인정.
다음에 할게요. 우선 받으시죠.
왔다 왔다 네뷸라짱.
올 것이 왔습니다.
와우.
저는 일 편 때 결속된 세계까지는 인정하겠는데 네뷸라가 왜 안 나왔는지를 이해를 못했어서 이번에 제가 가져왔습니다.
오케이.
우선은 이 네뷸라에 사게 된 이유가 오멘 장인 우리 행돌님께서 네뷸라 셰리프의 바이럴이 굉장히 컸었어요.
네네. 네.
영상으로도 나와 있는데 제가 그때 어? 네뷸라? 셰리프? 어 그럼 나는 주무기인 팬텀을 써봐야겠다 하고 했는데 그때 일반 상점에 네뷸라 팬텀이 딱 뜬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하고 이제 경쟁전에서 좋아, 나도 이제 행돌 같은 장인이 돼야겠다 하자마자 한 판 쓰고 갈아탔습니다.
<laughs> 이거 얼마죠? 뭔가 약간 천이백이십오 브이피 정도?
이거 가격 들으면 깜짝 놀라실걸요?
아니,
천이백칠십오요? 지금가 기준으로 무려 이만 육천 원인 천칠백칠십오 브이피입니다.
네. <laughs> 그거랑 같은 라인이네요. 그러면 용맹한 영웅? 이거 진짜 우승 후보다. 이거는 이해할 수가 없어. 이거 디자이너의 이해를 해보고 싶어. 그래도 약간 갤럭시, 우주 약간 이런 걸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다음.
아니, 사람들이 배틀 패스 스킨 많이 할 것 같았는데 은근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배틀 패스를 준비했어요.
어, 베페. 와, 처음 본다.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이 년 한 구월쯤 에피소드 오 액트 쓰리에서 산 배틀 패스 스킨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누가 봐도 그냥 일반 오딘에다가 그냥 똥칠해둔 것 같거든요.
<laughs>
게임을 한 삼 년 동안 하면서 쓰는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저도 못 봤어요 지금 한 번도.
그리고 이거 이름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룬스톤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름부터 구려요 그냥.
<laughs> 처음 들어봐 진짜로.
그리고 줌을 했을 때도 못생겼어요.
와, 이거 진짜 우승 후보다. 이거는 이게 왜 회의에 나왔고 이게 왜 디자이너가 만들었는지 이걸 진짜 파악해야 돼요. 라이엇에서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 이걸 이해하려면. 룬 하면 또 동굴, 골렘 약간 이런 게 연결돼 있지 않나.
이거는 그리고 제가 경쟁전을 써왔거든요. 진짜 안 맞아요.
네.
소리도 안 바뀌고 장점 모션은 뭐 총알이 조금 바뀌긴 하는데 그거 빼고는 아니 메리트가 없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보자.
아, 제가 갖고 온 스킨은 제노헌터 팬텀이라고.
오! 제논도 벤터?
제가 이게 산 이유가 브론즈 때 어떤 유튜버가 이거 쓰면 다이아 간다 해서 샀거든요. 상점에 떠서.
아.
떠서 한번 써봤는데 이게 다이아 갔다가 내려왔어요.
<laughs> 다이아 갔나요 그래서? 가긴 갔네? 오, 나쁘지 않네.
네네. 그러니까 외형이 약간 솔직히 이게 정찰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근데 이거 외형이 정찰에 비하면 현저히 떨어져가지고 너무 쓰레기 같아서.
저번에 일 편 때 오딘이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 확실히 호불호가 갈린다. 그 최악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이게 왜 좋냐면 나처럼 약간 콜 오브 듀티 하는 사람들이 알 거예요. 이게 왜 좋은지. 이게 콜옵에서 느낄 수 있는 감성이거든. 심장박동기 센서가 파츠야, 콜옵에서는. 그래서 약간 밀덕들은 이러고 되게 환장하겠다. 총소리 달라가지고. 오, 나는 이거 내 기준에서는 A등급이긴 해. 어. 근데 발로란트에서 살 것 같진 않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 사람 나와주세요. 설마 이거 설마.
발로란트 중에 똥스킨으로 굉장히 유명한 스킨이죠. 미니마 밴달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마 설명해 주시죠.
설명할 게 딱히 없긴 한데 기본에다 그냥 동글동글한 이미지 몇 개 뺀 것 말고는 딱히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아, 근데 혹시 왜 샀어요 이거는?
이거요? 칼이 예뻐서 친구가 칼을 살 거면은 돈 좀만 더 해서 밴달을 사라.
예뻐가지고. 응.
그런데 또 밴달 살려니까 그냥 세트 전체를 사는 게 밴달이랑 비슷해 가가지고 그냥 세트를 샀어요.
아. <laughs> 와, 대단하다. 이걸 세트를 산 사람이 있구나. 내가 살 것 같진 않네요. 어. 자, 다음.
어, 싱글 밴달입니다.
신결, 오케이.
이건 그냥 엇갈려 들어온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는 것 같은데 꽤나 약간 최악의 스킨이라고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싱귤래러티 일 점 영도 꽤나 좋은 흥행을 쳤잖아요. 그래서 이걸 본 우리 또 개발자 팀분들에 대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laughs> 박대리님, 지난번 가이아 이 점 영은 실패를 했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지난번 싱귤래러티 일 점 영처럼 싱귤래러티 이 점 영을 밴달과 함께 같이 출시를 시키는 겁니다. 음, 자네 김주임 완전 어? 좋은 친구야. 지난번 뭐야 그 에? 혹시 가이아 이 점 영 말하시는 겁니까? 어 그래, 그 가이아 이 점 영 정말로 그때는 쌈싸대기가 마려웠지만 지금은 정말 마음에 드는 친구야. 디자인팀에서도 뭐 그렇다듯이 이 싱귤래러티 이 점 영도 판매량이 꽤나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것도 정말 성실껏 기다려가지고 기대하면서 헤헤 이번에는 정말 좋은 스킨으로 나오겠지 하면서 신규를 딱 샀습니다. 딱 사고 들어가가지고 데스매치 들어가서 딱 쏴보니까 오 뭐지 별론데?
어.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일단은 첫 번째 사운드가 너무 가볍고 팅팅거리고 쫀득거리는 감이 있습니다. 약간 예를 들면은 마이쮸 오래 씹으면은 이에 달라붙고 너무 끈적거리잖아요. 그런 사운드랑 조금
아, 그런, 오, 오, 맞아. 근데 공감은 돼요. 어, 이건 확실하긴 해. 근데 저도 솔직히, 그러니까 일이 너무 좋아서 이거 나오자마자 밴달로 샀거든요? 사고 다시는 안 쓰긴 해. 왜냐면 너무 쫀쫀하고 좀 안 맞아요, 밴달. 저, 기- 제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밴달 느낌이 아니긴 해. 그래서 약간 좀 과대평가가 되지 않았나. 밴달은 진짜 실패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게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오케이, 자, 다음.
에피소드 육. 이거의 이름을 또 아십니까?
이거 뭐예요?
몬스트로 시티 셰리프라고 에피소드 육 액트 삼에 나온 배틀 패스 스킨인데 원래 배틀 패스를 산 이유가 스킨이 부족해서였거든요.
네.
그럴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아, 괜히 샀다 그냥.
에임이 잘 안 잡히거든요. 외형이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잘 안 맞습니다.
아, 음. 나 일러스트 자체는 솔직히 귀여운 일러스트인데 총에는 좀 안 맞긴 하네요. 어, 오케이. 자, 다음.
자, 오늘 제가 최악에 온 첫 번째 스킨은 전략사탕 스킨인데요.
뭐야 이거는? 나 처음 봐. 뭐야 이거? 어, 그 깜찍한 거 뭐야 <laughs> 이거?
이게 작년 유월인가 칠월 배틀 패스로 나온 전략사탕인데요. 이게 밴달이랑 다른 거 있는데 다른 거는 아 솔직히 다른 것도 불만인데 가디언까지 왜 이렇게 하려고 했나.
아니 이거는 진짜 자리 채우기용 아닌가 진짜? 그러니까 배틀 패스 오십 개 채워야 되니까 뭔가 이것저것 다 때려 박는 거지. 와, 이건 좀 너무하다. 너무 대충 마감한 거 아니야 이거?
자, 두 번째 스킨은 룬탐사대라는
뭐지? 아, 이거
우주로 가는 컨셉인 건 알겠는데 그걸 왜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한 건지.
왜 다 포인트 컬러를 주황색으로 하는 거지? 이것도 주황색, 이것도 주황색. 일부러 그러나? 그러니까 주황색으로 해야지 애, 애들이 안 쓸 걸 아니까 주황색으로 다 만드는 건가? 이것도 주황색. 포인트 컬러 다 주황색이야 무슨. 오케이, 알겠습니다.
보조 무기로 가져왔습니다. 어디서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녀석도 이제 야시장에서 많이 피해야 되는 스킨 중에 하나입니다. 이름은 티탄 메일입니다.
아, 프리모디움이 아니구나. <laughs> 티탄 메일 뭐야 이거 똑같이 생겼네.
네, 티탄 메일입니다. 이게 천이백칠십오 브이피입니다.
예.
천이백칠십오.
천이백칠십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네, 왜 샀냐면 야시장에 얘가 자주 떠요.
아, 설마 이걸 없애기 위해서
모든 야시장에서 얘가 한 번씩 다 떴습니다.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 거예요.
올렸구나 그냥.
할인율도 그때 한 십 퍼센트인가 십이 퍼센트인가 밖에 안 돼가지고.
그래서 오 이천이십오 년 최악은 뭐냐? 내가 생각했을 때 최악은? 아, 이거 뽑을 거예요. 아, 이거는 아, 이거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아무리 라이엇 입장을 서봐도 이거는 그냥 단순히 큰 판에 이미지를 가져왔어. 그리고 이거를 그냥 입히는 것 같아요. 너무 대충 만들지 않았나. 너무 찍어내린 게 티가 난다. 자, 그러면 다음은 최애 스킨으로 최고의 스킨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어, 끝. 오케이.